저기 말씀 중에 죄송한데 혹시 두 분 대학생이신가요?
네.
아, 저는 그 물리학 전공하고요. 지금 발명하고 있는 과학자 쪽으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네.
제가 이번에 조금 어마어마한 물건을 좀 발명을 했습니다.
네.
근데 혹시 데스노트 아시죠?
네.
데스노트 이름 적으면은 죽는 데스노트.
네. 네.
근데 저는 그 반대로 성공노트예요. 한번 읽어주세요.
이름만 적으면 그래도 성공하는.
그렇죠. 이 노트에 이름만 적으면 성공을 할 수 있는 성공 노트입니다. 안 믿기시죠?
네.
네, 저도 처음에는 안 믿었는데 제가 이거를 발명을 하고 실험을 하다 보니까 정말 좋은 거구나. 제가 한번 증명을 시켜드릴게요. 자, 보세요. 누가 적혀있나요? 누가 적혀있죠? 유재석이라는 사람이 방송인으로 성공하고 싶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네.
1998년 3월 21일 날에.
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됐죠, 이 친구가? 아, 이분이?
아, 성공했죠.
그렇죠. 엄청 성공했죠.
네.
그렇죠. 근데 좀 믿겨지시나요? 자, 다음 분 보면 더 놀라실 거예요. 다음 분을 보면은
아, 아, 한글로 적었어요?
오바마. 그렇죠.
아, 글씨도 똑같은 거예요?
오바마. 이 노트가 영어를 인식을 못해요.
아,
그래서 한글로 적어야 됩니다. 오바마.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지도자가 되고 싶다.
그렇죠. 지도자가 되고 싶다. 2006년 5월 11일 날 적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도자가 되었죠.
네.
그렇죠. 그런 흑인 최초의 지도자가. 그렇죠. 이제 좀 믿음이 좀 가시나요? 다음 걸 좀 보여드리면, <laughs> 아니요.
본인도 잘 안.
다음 걸 보여드리면, 자, 우리 할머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저희 할머니인데, 제가 적었어요. 우리 할머니 성공하게 하려고.
네.
우리 할머니가 이제 평생 시골에서 이제 고구마 캐고, 이제 풀 캐고, 이제 쑥 캐고 하시던 분이셨는데, 모델이 되고 싶은 게 꿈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1902년 02월 15일에 저희 이제, 이거 적었는데, <laughs> 1902년도에 적은 건데, 우리 할머니가 모델이 되었습니다.
2년도에.
혹시 이 그림 아시나요?
네.
이제 유명한 그림이죠. 이삭 줍는 여인들.
네.
여인 가운데 분이 우리 할머니입니다. 이 노트에, 성공 노트에 이름을 적고, 이 가운데 분, 이제 할머니 모델이 되었습니다.
네.
꿈을 이뤘죠.
네.
네. 그래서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마지막을 보면은, 부엌칼이에요. 이건 사람이 아니라 그냥 물건인데, 이 부엌칼이 뭐라고 적혀있죠?
드라마에 출연한.
드라마에 출연하고 싶다. 근데 이 부엌칼이 저기 이제 시골 식당에서 그냥 양파나 써는 그런 평범한 부엌칼이었는데, 이거를 여기에 드라마에 출연하고 싶다라고 적은 후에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 공유에 꽂혀있는 칼 보이시죠? 이 노트에 이름을 적고 이렇게 <laughs> 드라마에 출연하고 엄청 인기를 얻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왔죠. 예. 아, 그래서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나가다가 이게 원래 돈 받고 성공하고 싶은 분들에게 돈을 받고 제가 적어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제가 혹시라도 <laughs> 성공하고 싶은 거나 그런 게 있으시면 이 노트에 무료로 이름을 적어드리고자 이렇게 좀 왔습니다. 어떻게 좀 대학생이시면 나중에 꿈이 어떻게 되세요?
공기 아직 없어요.
네네. 꿈이 아직 없으세요? 그래도 뭐 성공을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쵸? 성공을 하고 싶은 건 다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 노트에 이름을 적으면 부엌칼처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희 할머니처럼 모델이 될 수도 있고, 뭐 유재석 이런 이렇게 유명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혹시 <laughs> 무료로 제가 적어드릴게요. 원래 500만 원 받고 적어드리는 건데 제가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제가 무료로 적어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적어보세요. 여기다가 이 날짜랑 여기 성함이랑 그 이루고 싶은 꿈 날짜 딱 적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혹시 웹툰 금수저 아세요?
어, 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네. 진짜 행운을 잡으신 겁니다. 성함이랑 이루고 싶은 꿈이랑 <laughs> 날짜 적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미인이셔가지고 제가 공짜로 적어드립니다. 네. 사기꾼 같나요, 혹시?
네.
<laughs> 사기꾼이 아니라,
유재석부터.
사실은, 남자친구 있으세요?
아니요.
아, 없으세요? 아니, 저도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렇게 이제 놀러 다니다 왔다 갔다 하다가, 너무 미인이셔가지고, <laughs> 좀 접근을 하고자 이런 <laughs> 방법을 좀 택했습니다. 그냥 무작정 와서 뭐 이름 알려주세요, 번호 알려주세요 하면은 되게 좀 그러실 것 같아서 조금이라도 <laughs> 좀 재밌게 해드리고자 이런 거를 제가 택했거든요. 네. 아, 선생님 첫눈에 반했습니다. 너무 예쁘세요, 진짜로. 너무 상큼하세요. <laughs> 혹시
나 오늘 문화리?
연락을 좀 하고 지낼 수 있을까요? 이런 게 엄청난 거예요. 엄청 떨립니다, 지금. 예. 그냥 와서 번호 물어보려다가 이제 조금 재밌게 해드리고 싶어서. 네.
너무 준비 막 하고 다니시는.
아, 준비를 한 게 아니라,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솔직히 이런 방법을 저는 영화 매니아에, 데스노트 매니아여서 이런 걸 한번 통해서 진짜로 호감 가는 여자분이 생기면 한번 좋은 인연을 만들어 보자, 이런 <laughs> 방법을 통해서 해서 제가 언제나 차에 싣고 다니는 거기는 해요. <laughs> 예. 근데 정말 오늘에서야 만났네요. 진짜 오늘에서야. 예. 지금 이 순간이네요. 근데 혹시 <laughs> 번호를 좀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다 좀 적어주시면 안 될까요? 번호를.
아, 죄송해요.
아, 부탁 좀 드릴게요. 너무 첫눈에 반해서 그렇습니다. 네? 안 될까요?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진짜로. 시원한 냉면도 사드릴 거고.
오늘 냉면 먹어가지고.
아, 오늘 먹었어요? 그러면 맛있는 소고기도 사드릴 거고, 닭고기, 돼지고기 다 사드리겠습니다. 네. 알려주시면, 꼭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번호도 예쁘시네.
놀고 있었어요.
놀고 있으셨어요? 그렇다면 좋은 시간 되시고 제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이쁘시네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